제 삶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함께 좀 나누면서 힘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교통사고로 초등학교를 재수를 했어요. 8살 때 입학했는데 입학하고 며칠 안 돼서 찾길을 학교 끝나고 찾길을 건너다가 8차선이었는데 어머니 손을 놓고 내가 뛰어가는 바람에 전차하고 버스 중간에 혼자 껴서 거기서 오른쪽 다리가 절단이 됐어요.
아, 와,
그래서 그 당시 죽을 뻔한 건데 세브란스 병원에 급히 실려가서 바로 그냥 절단 수술하고 봉합 수술하고 그리고 한 6, 7개월 동안 병원에만 있었죠.
음, 음,
상처가 아물고 의족을 맞추고 뭐 재활치료하고 보행 연습하고 뭐 이렇게 해서 병원 살림을 했는데 모태신앙인이었어요. 그래서 교회에 많은 분들이 심방 와 주셔서 예배하고 그럴 때는 분위기가 업되는데 어머니랑 단둘이 있을 때는 제 어머니가 우리 둘이 그냥 같이 죽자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하셨어요.
음.
음,
근데 제가 그때마다 난 이제 8년밖에 안 살았는데 그렇게 죽고 싶으면 엄마만 죽어라. <laughs> 그런 얘기를 제가 했었어요.
진짜.
앞으로 반바지 안 입고 수영장만 안 가면 되는데 뭐 그것 때문에 그 죽을 일 있냐. 예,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는 그 건널목에서 아들 손을 놓쳐서 교통사고를 목격했던 그 어머니 죄책감, 충격 이게 매우 컸을 것 같아요. 지금도 살아계시는데 가끔 내 손을 잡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런 이야기를 눈물을 흘리면서 많이 하는데 그때마다 제가 더 미안해요.
음. 음.
놓친 게 아니라 내가 놓고 내가 튄 건데.
음.
음,
예, 그리고 한편으로는 왜 나한테 이런 사고를 허락하셨나요? 라기보다는 오히려 그 순간에 나를 살려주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네.
저는 그 생각이 더 많이 들었지 누군가를 원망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아마 철이 없어서 그렇기도 하겠죠. 8살이니. 중학교 때 3학년 겨울방학 때 제가 성령을 소위 체험했어요. 하늘산 기도원이라고 유명한 기도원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개 빼고 다 방언 은사를 받는다는.
어.
그래서 모든 성도들한테 방언 못 받으면은 개 취급당하는 그런 기도원이 있었어요.
어.
거기 중3 때 그 설교를 듣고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3박 4일 동안 만만한 나무를 붙잡고 뽑힐 때까지 기도하면 된대요.
어.
그래서 나무는 못 뽑았지만 성령 체험은 했어요.
어.
방언 은사를 받은 거죠. 중3 때 그 방언이 저한테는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그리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기회가 됐죠. 그런 면에 있어서 그 어릴 때 체험이지만 아, 체험 신앙이라는 게 중요하구나. 그러니까 나의 신학과 나의 삶 속에 있어서 체험이 얼마큼 중요한지를 깊이 깨닫는 그런 기회가 됐죠.
고등학교를 이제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 이때가 저한테는 가장 좀 어려웠던 시절이었어요. 가정경제가 좀 무너졌어요. 무너져서 학교에 공납금을 낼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갔어요. 그 당시는요, 학교 공납금을 못 내면 수업 시간 중간에 선생님이 아무개, 예, 공납금 못 내니? 예, 그럼 책가방 싸야지? 예, 쫓아냈어요. 요즘 그랬다가는 인권위원회 회부될 거예요. 저를 위시한 몇몇 친구들이 쫓겨나곤 했는데 그 당시 집에를 먼저 일찍 들어갔는데 갔더니 이제 집도 날리게 되었고 라면으로 끼니를 잇고 이러다 보니까 부모님들도 기가 막혔죠. 교회에서 전도사님하고 심방을 와주셔서 예배를 드렸는데 원래 정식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제 어머니가 너무 우시는 바람에 통곡하는 바람에 정식 예배를 못 드렸고 이제 기도만 해주고 가시는 참이었는데 저를 본 거죠. 준아, 넌 이 집의 장남이니까 오늘 준비해온 말씀을 너를 주겠다. 그러면서 로마서 8장 18절 말씀을 전도사님이 주셨어요. 그 말씀 여러분 잘 아시죠? 생각컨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이 말씀을 저한테 주셨어요. 집에서 공납금 얘기를 해야 되는데 공납금에 공짜도 못 끝내요. 부모님들이 매일 밤 싸우셔.
음.
그러면은 싸움 말리다가 너무 짜증나가지고 뛰쳐나가면 나갈 데가 없어요. 그때는 고등학교 1학년이 뭐 어디를 나갑니까? 예, 교회 가서 그냥 밤새도록 그냥 울면서 거기 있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서 뭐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도 몰라서 캄캄한 본당에서 그냥 울면서 현재 고난은 장차 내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이 말만 10번이고 100번이고 계속 반복하다 보면 제풀에 꺾여서 그냥 자요. 아무 말씀도 없고 캄캄하고 그러면은 실컷 자다 보면 갑자기 찬송 소리가 들려요. 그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새벽기도 참석 중이에요.
어.
그러면 자세를 고쳐잡고 새벽기도를 드리죠. 그러면 다 끝나고 나면 또 불을 꺼요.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러면 어제 하던 거 마저 하죠. 마저 하다 보면 어제하고는 좀 달라요. 해가 떠오르면서 창가에 햇빛이 들어와요. 미래 영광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걸 보면서 아하, 그 미래 영광이 내 앞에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좀 찬양으로 가득 채워지고 등록금은 못 내도 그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겠구나 라는 그런 믿음이 생겼어요. 전 사실 의대 지망생이었어요. 우리 이한영 목사님은 의사신데 목사가 되셨고 제가 평생 되고 싶은 거를 팽개친 분이라 제가 평생 존경하는데요.
음. 어.
근데 공부는 조금 했는데 우리 고3 시험 볼 때 수학 답안을 완전히 밀렸었어요.
어머.
그래서 그때 의대 진학은 이제 할 수가 없었고, 그러면 내가 왜 의사 되고 싶었을까?
한 8살 때 병원에 한 1년 가까이 있으면서 늘 보던 분들이 의사 선생님이었어요. 그분들이 너무 고마웠어요. 왜 고마웠을까? 아, 위로해주고 웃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위로해주고 웃어주기 위해서 내가 의사가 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면은 의사가 아니어도 위로할 사람, 위로의 직업이 있지 않나? 목사가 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제가 <laughs> 신학대학을 간 거죠. 1학년 들어갔는데 구약개론이라는 과목을 가르쳤던 교수님이 계셨는데 그 과목이 너무 멋있었고 그 교수님이 구약의 역사를 알면 세계 역사와 미래의 흐름을 꿰뚫을 수 있대요. 그 말씀에 혹했어요. 그래서 제가 선배님들한테 나는 이제 구약 교수가 될 겁니다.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그럼 뭘 해야 되느냐? 그랬더니 영어, 독어, 헬라어, 히브리어, 라틴어를 능통해야 된대요. 그래서 해보자. 그러면은 해보자. 그래서 4년 동안 매일 아침 7시부터 9시까지, 방과 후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요 5 언어들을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해서 그때부터 제가 구약 교수, 구약 박사라는 별명을 얻었거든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대학원도 가야 되고 유학도 가야 되고 다음 학기 등록도 불투명한데 이게 무슨 교수가 되나. 그럴 때는 너무 힘들어서 기도실에 가서 기도했어요. 그러면 마음에 조금 위로가 되죠. 다시 도서관으로 올라가고. 근데 그렇게 해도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빈 강의실에 가서 불을 켜요. 불을 켜고 그날 배웠던 구약 과목을 강의합니다. 울면서 강의하고 찬송도 하고 10년 뒤에 내가 여기 서서 그 교수의 모습을 내가 확인하지 않으면 너무 불투명한 거예요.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렵고. 그래서 항상 그 자리에서 힘들 때마다 제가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밥은 굶을 수 있지만 꿈이 멀어지니까 못 살겠어요. 그렇잖아요. 그 꿈 하나 가지고 버텼는데 꿈이 멀어지니까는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나는 의사가 되고 싶었는데 의사가 못 됐죠. 목회하는 목사가 되고 싶었는데 담임 목사도 못 됐죠. 모교의 교수가 되고 싶었는데 모교의 교수도 못 됐어요. 그러나 사람의 영혼과 심령과 마음을 치료하는 의사로는 살아가고 있어요. 목회하는 목사님들의 목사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어요. 모교의 후배들에게 강사로 가르침을 전하는 모교의 선생으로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더욱 축복하셔서 저 책도 내고 강연도 하고 설교를 통해서 이제는 교단을 뛰어넘어서 이곳저곳에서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어요. 그러나 나는 지금도 꿈을 꾸고 있습니다. 10년 뒤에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여러분, 10년 뒤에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밥은 굶어도 꿈은 굶을 수 없습니다.